와, 대단한데? 아이코. 아이코! 아가. 아가. 잇몸이 간지러워? 잇몸이 간지러워?
일어나. 왜 이렇게 오래 자? 일어나.
그래.
청구서가 글로 왔고 지금 그 안에 내용도 원본으로 보내라는 얘기는 하나도 없으니까 제가 볼 때 나라장터 같은데 지금 거기 자기신청서 막 이런 거 다 적혀 있잖아요. 근데 그 자기신청서랑 이런 거 그게 나라장터면은 우리가 안 만들어도 되는데 이게 거기 또 들어가서 이제 까봐야 된다고요. 자기신청서.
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어서와. 와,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선생님 만나면 예쁘게 인사하고 시작해야 된대. 자, 선생님이 종류별로 하나씩 나눠줄게요. 자, 고맙습니다.
우와.
자, 우리 그럼 파랑이 공 한번부터 잡아주세요.
파랑이고.
파랑 파랑 파랑이 공, 아기 손과 엄마 손 겹쳐서 겹쳐서 굴려주세요. 어이구 잘한다. 쑥 잘했어요. 우와, 아까 낯설었지만 그래도 지금 놀이 잘하는 우리 친구, 어유 칭찬 많이 해주세요. 눈을 깜빡깜빡, 아이 뜨거, 메롱하는 친구도 있어요. 아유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반응도 보고 소리도 나요. 바람도 나와요. 아이 시원해. 아이 시원해. 이렇게 엄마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. 우리 그럼
<laughs> 둘이 왜 이렇게 이야!